아이씨게임의 아이씨입니다. 지금 로블록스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연습을 좀 해봤어요. 근데도 못해요. 설마 한 방에 깰까요? 헐, 한 방에 깼어요. 이것도 해봤었어요. 아, 이게 로블록스 할 때 사인형을 절대 하면 안 돼요. 피가 다 달아서 안 돼. 이번 주 금요일쯤에 제 친구랑 같이 유튜브 찍을 거거든요. 그때 찍을 거거든요. 그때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너 앞에서 뛰면 또 안 돼요, 이게. 근데 이거 못해서 안 하거든요, 요즘에. 이거 말고 제가 딴 거 한번 해볼게요. 도티점들 아세요? 도티점들에서 한 게 있거든요. 그, 뭐지? 뭐냐. 그 경찰과 도둑이라고 있는데, 그거 한번 쳐서 보세요. 그게 이거랑 똑같은 모드인데, 제가 이거 100번은 실패하고 한 번 딱 해봤어요. 이 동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좋아요. 제가 지금 죽어서 다시 그 방으로 갈게요. 18초나 기다려야 돼. 일단, 수랍이다.
열려라. 5, 4, 3, 2, 1, 0, 땡. 이게 제가 해본 적이 있는데 이거 재밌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또 할게요. 오늘 밤쯤에 테이즈루나 한번 동영상 올릴 거니까 한번 보세요. 못할 수도 있어요. 설마 한 방에 하는 거 아니겠죠? 아, 이거는 제가 못해요. 아까 전에 하던 거나 마치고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아이시게임에 지금 1탄 찍고 2탄 찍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로블록스를 하고 있는데 로블록스를 제가 안 하거든요. 근데 요즘에 해서 유튜브로도 찍는 거예요. 아, 전 이걸 못해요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얘가. 빠바바바밤바 빠라밤 빠라밤. 와, 안 먹었네. 어디 하자. 우 없어 없어 없어. 간다, 내가 간다. 빠세이. 안 찍었네. 빠세이. 죄송합니다. 이번에 한번 깨볼게요. 아까 진짜 느낌 좋았는데. 점프. 저 나무도 다 와도 죽을 것 같아요.
마세요. 아, 이거 진짜 어려워요. 제 친구랑 해봤는데 이게 장난 아니에요. 최고 난이도급. 제 친구는 깨는데 저를 못겠어요. 한번 오늘 이 동영상에서 한번 깨볼게요. 오, 아, 아깝다. 또 뛰면 안 돼요, 어디선. 아까 전에 하던 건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되게 빨라져요. 많이 많이 이 동영상을 봐주세요. 제가 빨리공 가서 분수 치는 것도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봐보세요. 아, 아깝다. 빠세요. 오. 바로 남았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이 한 번 하고 근데 이거를 제가 간 데까지 해보고 못하면 제가 이 동영상 한 판 한번 찍어볼게요. 시간 차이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아, 최대한 끝까지 깼으니까 다음에 또 찍을게요. 다음 영상에 또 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